괜찮을까 지금 바람이? 일단 들어가 봐.
어,
산책이나 하다가 너무 힘들면 내려오고. 귀마개도 필요한 날씨인데.
모자 써. 입장료. 두 명.
케이블카는 안 해요.
네. 이야.
야, 이거 갈 수 있겠어? 저 밑이랑 또 다른데 느낌이?
와.
장난 아니야.
근데 진짜 작년에 이때 딱 왔을 때는 이 정도 춥진 않았는데.
그때 별로 춥지 않았어.
똑같은 날에 온 건데.
오늘 한파래니까. 최강 한파라니까 오늘. <laughs>
아, 춥다. 그래도 하늘이 파래서 기분 좋다.
그래 좀 걷자. 여기 저기까지 올라갔다 내려가도 되니까, 그지?
응. 아닌데? 흔들바위 볼 건데?
파란 하늘에 좀 걷고 산책 좀 하고 그것만 해도 충분하지 뭐.
모자 써야겠어. 그래도 온다, 사람들.
아, 여기까지 여기 절에 걸어서 산책하러 오는 거지.
신흥사.
우리랑 똑같은 사람들이야. 절에 산책하러 오는 사람들.
와! 와!
날라가, 날라가, 날라가.
어, 어,
<clears throat> 할만해? 몸에 좀 열이 나기 시작해?
어, 더워.
여기 옛날에 여기 사진 찍었다.
우리 여기 사진 찍은데. 그때 진짜 딱 여기까지만 왔었는데.
딱 여기까지만.
우리 그때
너무 많이 온 것 같아. 가자.
단풍 보러 왔을 때.
<laughs>
더 가면 안 될 것 같아! 이러고서 <laughs> 내려왔잖아.
더 가면 안 될 것 같다고. 허벅지 스트레칭 필요해. 미리미리 해놔야 돼. 왜? 스트레칭을 미리미리 해놔야 돼.
흔들바위. 여기서 1.9km.
아, 나는 진짜 산책로 정도인 줄 알았어. 근데 검색해보니까 어렵지 않은 등산이지. 근데 영하 10도야. <laughs> 영하 10도면 어렵지 않은 등산이 어려워지거든. <laughs>
오메, 바람.
오, 오메, 오메. 오, 바람, 바람, 바람.
여기까지 사람들이 안 오네?
오늘 이런 데 올라가는 걸 보고 미친놈이라고. <laughs> 이렇게 올라가는 건가? 이렇게.
근데 우리 그때 여기 한번 온 거 같은데?
위까지 왔나봐, 그러면.
여기 다리를 건너온 기억이 나.
안양암.
대한불교.
조계종. 등산이 여기 없어. CCTV가 우리를 찍고 있어.
그러네.
우리 출발을 언제 했지?
그러게.
여기 몇 분 나와?
24분.
우리 24분 전에 출발했구나. 꽤 됐네. 1시간 걸린댔다. 30분 남았다 이제.
지금 1시 50분.
이제 덥다. 답답해. 산에 들어오니까 바람 안 분다.
응.
나무 사이에 있어서. 이런 식으로 끝까지 가면 가벼운 산책길 인정.
응. 얼굴이 빨개졌어. 그냥 이렇게 맨몸으로 가는 것도 힘든데 가방 메고 백패킹 어떡해?
아, 백패킹
어우, 가방 메고
20km 외고.
거기 막 침낭이랑 막 텐트랑 다 갖고 가는 거잖아.
응. 그러니까 진짜 금방 올라가는데 가는 거야.
어떻게 해? 아니, 그럼 금방이라고 해도 1시간 정도 온 거잖아.
그치?
이렇게 맨몸으로 가도 힘든데.
그치?
어우, 절대 못해. 백패킹 가서 싸우지 않고 캠핑하고 내려오는 게 진정 성인군자다.
백패킹 가서 싸울 수 없을걸?
아.
백패킹 가서 싸우면 생존의 문제잖아.
아.
절대 못 싸워. 올라가서는.
우와, 보인다.
보인다. 울산바위 좀 가까이 보인다. 이제 25분 남았어.
어. 금방이네.
금방이네.
좀 앉을까?
<laughs> 맘대로 해. 맘대로 해.
아니, 의자가 있길래.
어? 안고 싶으면 말해. 에이, 가볍게 가볍게 산책하듯이 가는 거 아니야?
아, 가자.
어?
가.
아, 가자고?
아.
안 안고? 그래, 알았어. 다음에 또 있겠지.
이런 길이면 뭐 가벼울 수 없지.
도 닦는 마음으로 가야 돼.
어,
도 닦는 마음.
어,
내가 1년 동안 오빠한테 얼마나 짜증을 많이 냈는지
아, <laughs> 이야,
반성하는 마음으로
아주 바람 상황인데. <laughs>
우리 호두의 극락왕생을 빌면서.
어째 호두의 그나마 생을 빌면서 말이 없어진.
와, 숨차.
숨차. 화장실인가?
응. 0.9km.
0.9km. 조금씩 경사가 생기려고 하나 보다.
와, 이쁘긴 하다. 단풍 졌으면 진짜 이뻤겠다.
장난 아니겠지. 물론 사람이 더 많이 보이겠지.
응.
이렇게 고즈넉한 느낌은 절대 아니겠지.
겨울에 와야 이 고즈넉을 느끼네.
그치? 이런 거 겨울에.
자, 우리 잠깐 저 돌에 앉아 쉬자.
그래. 어느 돌? 아, 이 돌? 오, 조심해, 조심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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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발목 괜찮아?
혹시난데, 아, 깜짝 놀랐네.
너 이거 이만큼인 줄 알았지, 이만큼.
얕은 데인 줄 알았어.
조심해. 깜짝 발목 비면 여기서
얕은 데인 줄 알고.
발목 비면 내가 업고 가야 된단 말이야.
잠깐만, 나 머리 좀 다시 묶어. 오, 차 타고 오신다.
오.
부럽다.
뭐지? 저런 거 가능하단 말이야?
관계자겠지.
관계자겠지. 할아버지네. 그러네, 스님이네. 전기차 타고 올라가시네.
부럽다.
완전 부럽다. 발목 조심. 야,
어? 왜? 오,
이걸
0.6km를 이렇게 가는 거구나.
저걸로 가야 돼. 저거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쉬울 리가 없어. 얼마? 0.6km면 600m야. 얼마 안 멀어. 근데 이제 600m 올라가는 거지, 오르막으로. <clears throat> 화이팅, 가자. 어?
계단이네. 아이씨. 발 조심해.
등산이다.
야, 다리가 왜 이렇게 무겁지?
그지? 아까 한번 앉았다 일어난 뒤로 자리가 엄청나게 무거운데.
와, 이거 계곡인다. 물길이야.
그러네. 빙판이네. 넘어지지 마. 오, 깨진다, 깨진다. 금 갔어. 계단이다.
응.
차라리 계단이 낫지.
돌은 더 힘들어.
골라서 뒤져야 되나.
이건 일정하니까 덜 힘든데.
울산바위인가? 그치?
와, 이렇게 가까이서 보다니.
그러네.
맨날 멀리서만 보다가. 이렇게 고맙게 계단을 만들어주신 분들 복 받으실 거야.
<laughs>
이게 흔들바위인가?
아직 멀었지.
요거 이거 아니야?
아니지. <laughs> 저 좀 더 올라가야 할걸? 여기에 흔들바위 있었는데 떨어진 거야, 만우절날.
정말?
그래서 다 봤어 우리.
응?
뻥이야, 뻥. <laughs> 뻥이야.
여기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큰 바위가 있지?
저기서 굴러 떨어진 것이지. 오, 대박.
어? 우와, 우와,
대박.
우와, 저기 사이에 소나무들 있어.
요세미티다, 요세미티.
우와, 우와, 저게 여기까지 굴러올 때 소 굉음이 엄청났겠다.
<laughs> 그러겠네.
쿵쾅 쿵쾅 이러면서. 아까 저게 흔들바위 아니야?
뭐?
아까 지나온 데가?
아니야.
<laughs> 와, 저 밑에 엄청 큰 바위 덩어리들 있어. 여기.
계속 바위만 찾고 있어. 이거야? 이거 흔들바위야? 저거 흔들바위야? 그래서 계속 흔들바위만 찾고 있어.
와, 짱 커.
<laughs> 오.
우와,
바위들이 어마어마하고.
건물만 해.
건물만 해.
저기 무슨 절이 암사가 있네?
암자가 있네. 유. 이거다, 이거. 이건가 봐. 그지, 이건가 봐.
여기야?
이건 거 같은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흔들바위?
모르겠다.
이거 아닌 거지, 이거? 흔들바위.
이게 흔들바위라. 흔들바위 표지판.
어? 이쪽이라고? 이거야, 설마?
그거?
20m. 이건가 봐.
그런가 봐.
아, 여기네, 네.
그러네! 흔들바위네.
흔들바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작다.
작아.
왜 흔들바위야, 근데?
흔들면 흔들리니까. 이거 흔들어도 되는 거잖아.
우와.
흔들어봐.
와, 여기 올라와봐. 아니, 여기 올라와봐.
흔들어 볼 거 아니야?
여기 바닥 봐봐. 대박 멋있어.
오.
<gasps> 어머머머머.
이야. 한자로 봐. 오. 흔들바위 앞에 돌이 이렇게 멋있구나. 이런 건 몰랐네.
대박이다.
여기 조심해. 떨어지면 끝이다.
우와. 저건 진짜 오래된 것 같아.
벽에 낙서 장난 아니야.
근데 저걸 어떻게 했을까? 꿈쩍도 안 하는데?
어?
꿈쩍도 안 하는데?
여러 명이 밀어야 될 거야. 여러
예.
안 흔들린다.
안 흔들려.
여러 명이서 밀어야지 흔들리나 봐.
와, 근데 멋있다.
여기 공간이 되게 멋있긴 하다.
응.
엄청 멋있다, 공간이. 좀 멋있는 데에서 딱 찍어야지. 이렇게 하지. 멋있군. 멋있어. 아, 이 공간이 멋있으니까 이 울산바위 구경은 뒤로 밀리네.
오빠 여기 봐봐. 다시.
사람들 다 실망해. 안 움직일 때. <laughs>
내려가 보자.
안 움직여. 다들 실망해.
여기 진짜 무슨 도 닦는 데 같아. 그치, 머털도사 사는
오, 안에.
석굴이가 석굴 진짜.
우와.
아, 여기, 진짜 여기 돌이야, 돌. 이거 봐.
우와.
돌이야, 위에가.
그래, 동굴 위에 나와 있어.
오.
우와.
오.
원효대사 이런 사람들이 여기 수도하던 데래.
아, 그래?
음.
오, 뭐야 이거?
약수, 약수.
근데 소리가 막 뽀글뽀글 소리가 나?
응. 물 마셔도 되는 거.
와, 물이 진짜, 오, 뽀글뽀글 하는 거 봐. 뽀글뽀글.
우와.
뽀글뽀글 소리 나.
이것이 산에서 내려오는 물 아니야.
그런가 봐.
이것이 <laughs> 어.
오, 이게 신기하잖아? 뽀글뽀글뽀글. 보일러 에어 찬 거 같아. <laughs>
이게 목탁이라 불리는 바위에 있는 거래.
와.
여기 영험이 되게 가득하대.
아, 정말?
다른 기도처보다. 기도 하나 드리고 가야지.
아, 정말?
울산바위 안 갈 거지?
그치. 여기서 1시간 더 간다는데 사람 마음이 1km인데 1시간이면 엄청 힘들 거거든. 근데 여기까지 오니까 숫자로는 얼마 안 남았는데
그만 가자.
가면은 힘들 것 같지, 많이.
어. 다음을 위해 남겨두자.
가을, 봄이나 가을에 올라가자.
어, 다음을 위해 하나,
여기부터 경사가 장난 아닐 거거든.
남겨두자.
나 다음에 또 여기 한 번 더 오고 싶어.
어.
좋아.
다음에 조금, 다음을 위해.
합의. 합의. 다음을 위해서 남겨두자, 한번.
어. 여기는 이제 킵.
킵. 여긴 킵이야. 안 넘어가겠지? 난 훨씬 큰 줄 알았어.
나도.
생각보다 작아. 아, 근데 앞에서 바위들을 많이 봐가지고 큰 바위를 올라오면서.
훨씬 엄청 큰 줄 알았어. 되게 클 줄 알았어.
그리고 사람 비면 작은 힘으로 밀어도 흔들흔들 거리는 줄 알았어.
어.
근데 한두 명 힘으로는 흔들거리지도 않는 거야.
절대 안 돼.
택도.
신기한 거 많이 봤다, 오늘.
그냥 뒷산 정도로 올라와서 재미난 거 많이 보고 좋네. 안 힘들어, 이 정도면.
울산바위까지는 좀 힘들고. 여기서도 하나 사진 찍어.
이거 멋있다. 재밌었다. 괜찮았다, 이 정도.
응, 딱 좋아.
딱 좋아. 1시간 정도 걸어서 이제 진짜 거짓 없이 1시간 걸린다, 그지?
어,
딱 경사나 이런 것도 그냥 뒷산 정도고.
적당했어. 다음엔 우리 등산복 입고 오자.
어?
등산복.
등산복 입고 오자.
이게 롱패딩이 힘들어.
힘들어, 다리를 많이 못 움직여서.
허벅지를 가려서 다리가 겁나 무거워.
그러니까. 힘들어.
우리 바지가 맞을까, 근데?
근데 맞지, 그럼. 왜냐면 나는 그때도 살쪄 있었거든.
<laughs>
지금도 살쪄 있고. 너는 안 맞을 수 있겠다.
나 살 좀 쪄갖고.
<laughs> 해가 서쪽으로 넘어갔어.
어,
어두워졌어. 지금 올라갔다 오면 춥다고.
음,
아까 전에 해가 들어왔잖아.
음.
지금 올라가면 추웠어.
지금 우리 아주 적당한 타이밍에 간 거야.
그런 거야. 근데 이제 이 속초에서 설악산을 멋지게 보려면 오전 일찍 일어나야 된다.
응,
오전에 이제 여기서 놀고 산에서 놀고 점심 지나면 이제 바다로 가서 놀면 되는 것이지.
응, 응. 바다 가서 노을 보고.
바다 가서 은근히 노을이 보이거든, 산 너머로.
오늘은 노을이 보이겠다.
오늘은 보이겠다. 오늘은 완전 멋있게 보이겠다.
응.
<laughs> 내려올 땐 참 말이 많아.
어, <laughs> 안 힘들어.
<laughs> 내려올 때는
끊기질 않아.
올라갈 때는
오, 여기 되게 멋있어.
오,
이 절이랑 view가 대박인데?
그러네.
여기서 봐야 돼.
오, 이게 진짜 한옥의 아름다움이군.
나, 우리 절 안으로 들어왔네?
절 안으로 들어왔구나, 우리가. 출입 금지. 이쪽으로 나가는 건가?
이거 봐.
야, 멋있다, 근데.
문지기들.
오, 저기 빛 봐.
오, 멋있어. 오, 빛 들어오는 것 봐.
오, 멋있어.
와, 이건 카메라로 찍히지도 않던데?
찍혀, 찍혀. 저건 되게 강해서 찍혀. 오, 멋있어. 오, 대박 멋있어.
<laughs> 오, 움직이들.
오, 문지기들이야.
움직이들.
시왕들이야, 시왕들.
응.
4대 천왕, 시왕들.
응.
염라한테 가려면 여길 지나쳐야 돼.
절이 크니까 퀄리티가 엄청 좋아. 아, 잘 놀았다.
잘 놀았다.
오, 멋있어. 진짜 풍경 하나 진짜 기가 막히구만.
이래서 동양화가 장난 아닌 것 같아.
어. <laughs>
동양화 보고 있어, 뭔가.
어. 오, 멋있어.
와, 햇빛.
잘 놀다 갑니다. 잘 놀다 갑니다.
잘 놀다 갑니다, 부처님. 아, 연례 행사 끝났다.
어, 잘 놀았다.
와, 진짜 가을 진짜 대박이겠다.
<laughs>
아, 나 근데 겨울이 더 이뻐.
응.